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홍은희가 MBC 예능 구해줘 홈즈에 출연한다는 소식입니다. 그동안 예능에서는 보기 힘들었던 홍은희의 출연 소식에 많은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은 홍은희 과거 사진, 성형 전 남편, 결혼, 아들, 자녀 나이, 인스타그램 키 등 다양한 정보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홍은희 프로필 정보부터 살펴볼까요? 홍은희는 1980년 2월 17일생으로 올해 나이 40세입니다. 고향은 전라북도 정읍시 출생이며 홍은희 키 165.7cm, 몸무게 50kg, 혈액형 B형이라고 합니다. 학력사항으로 광명정보산업고등학교, 서울예술대학 방송연예과 중퇴이며 홍은희 가족은 남편 유준상, 장남 유동우, 차남 유민재가 있습니다. 1998년 MBC 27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하였으며 종교는 개신교라고 합니다. 홍은희 과거 어린 시절 9살에 부모님이 이혼해 결혼하기 전까지 어머니와 단둘이 살았다고 합니다. 방학에만 아버지랑 함께 지낼 수 있었는데 홍은희 대학 등록금을 아버지에게 도와달라 했지만 그러지 못하자 마음을 닫게 되고 사이도 멀어졌다고 하네요. 그래서 홍은희는 결혼식 때 아버지를 부르지 않았고 결혼 이후 5년이 지나서야 우연하게 아버지가 계신 정읍 내장산을 지나다 남편 유준상의 권유로 아버지에게 전화를 해 만나게 되었다고 하는군요. 홍은희는 과거에 아시아나 항공 모델을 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랬던 홍은희의 광고를 남편 유준상이 길을 가다 보게 되었고 매니저에게 수소문하여 홍은희를 만나게 되었다고 하네요. 그 뒤로 유준상이 홍은희에게 계속 사귀자고 요구하였고 결국 사귀게 된 이후 3달 만에 결혼에 성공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 홍은희와 유준상은 자녀 아들 둘을 두었는데 첫째 아들 2003년생 장남 유동우와 2009년생 차남 유민재가 있다고 하네요. 홍은희와 유준상의 나이 차이는 11살이 난다고 합니다. 홍은희는 결혼 이후 육아에 힘쓰며 연예계에서 물러나 모습을 잘 보기 힘들었었는데 다시 예능 출연을 한다고 하니 상당히 반갑네요. 앞으로 자주 방송을 통해 홍은희 모습을 볼 수 있기를 응원해봅니다. 오늘 배우 홍은희의 아버지, 과거 남편 유준상, 나이 차이, 아들 인스타그램 키 등 다양한 정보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유익한 시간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이상 오늘의 정보였습니다.